늙어 죽는 게 소원은 아니었길 바래.
벌써 죽지 말라고.
위협사격일 뿐이니까. <laughs> 실수로 눈을 쏘기 전엔 다들 영웅 대접을 받지.
적은 이래야 좋아. 죽었거나 이제
곧 죽거나. <laughs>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등을 보이지 마. 목도 조심하고 보여주마. 녹사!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
고작 그 정도로 뭘 하겠다는 거야?
타락은 처음이지? 살살해줄게.
우릴 정의하는 건 바로 저들이야. 인간 세계의 아늑함은 분명 위로가 되지.
내 총을 탕 쏘면 아 라고들 하지. 입 조심해 꼬맹아. 흑백 화면 보기 싫으면 말이지. 다음 순서는?
약속 하나 하지.
우린 모두 영혼의 피조물.
지금 도망치면 목숨은 건지게 해주마.
그래도 넌 죽어줘야겠어.
입만 살았군. 내 칼날 맛을 본 후에도. 잠깐, 잠깐, 잠시만. 잘못 알고 있었네. 난 유머 감각.
조약돌 하나로도 전함을 침몰시킬 수 있지. 그런데 조약돌이 1000개라면? <laughs> 모조리 쓸어버려! 계속 움직이면 적들이 불안해지겠지.
예술 작품을 만든다고? 내가 바로 예술 작품이란다, 꼬마야. 앞으로 나와 소원을 말해라. 들어주진 않겠지만 알다시피 내 이름을 딴 춤이지. <laughs> 기적을 바란 자가 누구냐? 경청해라. 최초의 수호자가 말씀하시잖아. 오래 버티진 못할 거다. 시간을 초월한 폭발력. 하늘을 살피마. 최초의 수호자, 이걸 최초로 해냈군. 불을 마주해라. 용은 별자리의 다섯 번째지. 땅이 있어야 매력이 있지 않나. 나를 박물관에 모셔라. 찡할 순간에 씩 해버린 모양이군.